뻔히 보이거든. 숙대, 국민대. 이걸 박사학위 논문을 주고 석사학위 논문을 준 거야. 사기거든. 다 거짓말이란 말이야. 표절 정도가 아니고 이게 전부 거짓말이야. 제가 김건희 거짓말에서 느끼는 가장 중요한 특징은 성의 없음이에요. 응? 성의가 없다고요. 사기꾼들은 남을 속이려고 구체성이라든가 음. 개연성이라든가 이런 영역 내에서 거- 사기를 치거든. 근데 김건희가 왜 저렇게 무성의한 거짓말을 하는 게 습관이 됐냐면 대신에 다른 사람들이 성의를 보였어.
맞아.
맞아요.
맞아.
검사들이 다 성의 있게 이걸 덮어줬거든.
맞아요.
주변에 다. 예.
그러니까 무슨 거짓말을 해도 권력이 다 덮어주는 거야.
음, 음.
이제까지 권력뿐만이 아니고 검사들뿐만이 아니고 언론들도 그랬어요. 저렇게 무성의한 거짓말을 전부 다 마치 사실인 것처럼 믿어도 되는 것처럼 우리 검찰들이 덮어주고 언론들이 씻어줬어요.
맞아.
뻔히 보이거든. 숙대, 국민대. 이걸 박사학위 논문을 주고 석사학위 논문을 준 거야. 사기거든. 다 거짓말이란 말이야. 표절 정도가 아니고 이게 전부 거짓말이야. 그래놓고는 말을 안 해. 합법적으로 정당하게 학위를 준 것처럼 계속 그렇게 몇 년을 버티다가 이렇게 되니까 이제 와서 학위를 취소한다고. 이제 이게 끝내야 돼요.